자, 표준보육과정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단한 것 같아도 계속 읽어보면 우리가 반복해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선생님들 지금 여기에 이 채널을 혹시나 표준보육과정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전공이나 어린이집 선생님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표준보육과정에 대해서 더 알아야 되냐고 하면, 우리가 보육일지를 쓸 때도 보육일지를 쓰고 그 다음에 보육을 하고 실행을 하고 평가를 할 때도 우리가 이런 표준보육과정을 바탕으로 보육일지를 쓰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게 표준보육과정을 우리가 찬찬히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내 머릿속에 이해를 하고 그리고 적용을 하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표준보육과정에 대한 요렇게 이게 보면 개요가 있잖아요. 이게 표준보육과정 고시 개정사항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찾아보시면 이게 몇 장 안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한번 볼게요. 몇 장, 몇 쪽까지인지. 여기 15쪽이 되는 페이지입니다. 16쪽입니다. 16쪽이래 해도 16쪽도 내가 조금 힘들다 하면 보세요. 만약에 더 해야 되겠지만 일단 <laughs> 기본적으로 사무세 선생님들 한 장, 두 장 이렇게 세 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세 장을 복사를 하셔가지고 일지를 쓸 때 옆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지를 쓸 때 옆에, 아니면은 외워야 되는데 우리가 외우기는 힘들잖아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목적, 제일 우리가 전문가들이 해야 될 거는 내가 이런 활동을 하는데 이 활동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인지 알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새 코로나19 시대에 긴급 보육도 하고 가정보육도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미지가 어린이집에 그렇게 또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아무리 좋은 것도 뭡니까? 뭐 기어야 보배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보육과정의 바탕으로 해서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운영을 하더라도 우리가 먼저 이게 목적이 구성 방향이 어떻는지 일단은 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과 상담할 때도 이 표준보육과정을 바탕으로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도 표준보육과정에 우리가 추구하는 인간상이 창의적인 사람인데 그렇게 창의적인 사람으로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해야 될까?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인데 구체적인 건 아니래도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활동에 무엇이 있을까? 자주적인 사람인데 무엇이 있을까? 감성이 풍부하고 더불어 사는 사람으로 우리 아이들이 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 그렇게 일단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과 목표도 우리가 하는 목적이 뭐냐? 심신의 조화로운 놀이를 통해서 조화로운 발달을 이루고 바른 인성과 민주시민의 기초를 형성하는 데, 그럼 바른 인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그 다음 민주시민의 기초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요즘 표준보육과정은 누리과정도 마찬가지죠. 표준보육과정, 누리과정, 놀이, 심신의 건강과 조화로운 발달. 자, 영이세 목표는, 그러기 위해서는 저도 계속 읽으니까 이게 딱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기 중심, 나 스스로 존중해야 된다. 나의 존중. 그럼 자주적인 사람이 되겠죠. 내가 존중받기 위해서는. 그러면 우리 표준보육과정 목적인데 건강하고 안전하게 즐겁게 생활하는데, 그럼 부모님하고 상의를 할 때도 어머님, 이 목적이 최대 전문가들이 한 거고, 이렇게 목적과 목표를 자라게 한다면, 바탕으로 교육이 이루어진다면 우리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겠죠. 자, 보세요. 자기 소중함, 일단은 나의 소중함을 알고, 그다음 즐겁게 생활하는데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해야 된다 하는데, 그러면 나도 내가 우리 아이를 위해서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또 뭡니까? 이 선을 또 그어봅시다. 색깔 계속 지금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호기심을 가지고 이 선을 봅시다. 그러면 호기심을 가지고 자신의 일을 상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 펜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펜으로 쫙 하면은 된다고 하는 채우기 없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선을 쫙 끄면은 딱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꺼지는데 선이 보이니까 이거는 좀 그렇다 그죠. 그냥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하는 게 더 집중이 되려나? 그러면 이것도 채우기 없음으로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좋더라고요. 이거는 아직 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보세요. 자신의 소중함, 일단 나의 소중함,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자존감이에요. 제가 즐겨 듣는 유튜브 채널에 김미경 TV가 있는데 그 김미경 선생님이 이야기 하셨는데 우리가 자존감, 자존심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존감, 긍정적인 생각이 들고 자존심은 그렇게 긍정적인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자존감을 가지려면 나의 소중함을 알아야 돼. 나의 소중함, 자신의 일을 스스로. 그럼 긍정적인 자아 개념 뭡니까? 그냥 아이들이 가만히 있는데 이 긍정적인 자아 개념이 생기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에요. 이 말도 보세요. <laughs> 그것도 부정적이죠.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생각하려면 우리가 어린이집에서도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자기가 스스로 할 때 아우 칭찬하고 성취감을 느낄 때, 그 다음 호기심을 가지고 탐색하고 상상력을 기르고 일상에서 아름다움, 사랑과 자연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한테 소통. 자, 보세요. 사무세도 소중함을 알고 이 생활 습관, 이건 저번에도 했습니다. 계속 여기서 머무르니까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서 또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유아 또 보세요. 개별적인 존재, 이게 나왔잖아요. 개별적 존재, 개별적 존재, 영유아의 적용, 추구하는 인간상 구현율, 영역, 이거 이렇게 했죠. 귀신같이 알아야 된다. 하고 자연, 신체 누리 과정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경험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 편성 및 운영은 표준 보육 시간에 편성하고 운영을 해야 되겠죠. 표준 보육 시간에 운영, 적합한 계획을 수립하고 운영. 일단 뭡니까? 표준 보육을 바탕으로 해서 하루 일과 바깥놀이가 충분히 놀이, 그 다음 차별이 없도록 조정해서 발달과 장애 정도에 조정해서 가정협력 기반으로 교사 연수를 통해서 교수 학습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의사표현을 존중하고 영유아의 의사표현을 존중해야, 존중하고 민감하게 반응하게 해야 돼. 이 존중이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존중 안 하고 아유 괜찮아, 아유 이건 안 되잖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자존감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아이가 자기 의견을 이야기했을 때 아 그렇게 생각했어? 그렇구나. 그걸 교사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존감이 자기 주도적인 긍정적인 자아 개념이 생기잖아요. 그 영유아 흥미에 따라서 이것도 흥미와 관심이 뭡니까? 아이의 의사를 존중하는 거잖아요. 놀이에 자유롭게, 참 자유롭게. 그 다음에 아이는 놀이를 통해서 다양한 놀이 또 나오죠. 놀이를 통해서 배우는데 선생님 우리가 환경 구성을 해야 되겠죠. 실내 환경 구성. 그 다음 능동적인 상호작용. 능동적인 상호작용. 그 다음 통합적으로 경험을 통해서 연계되도록 개별 요구에 따라, 영유아 개별 요구에 따라 휴식과 일상이 편안하게 적합한 방식으로. 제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놀이, 놀이, 흥미, 영유아, 능동적인 상호작용. 자, 이제 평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평가를 중점, 평가를 계획하고 실시한다. 영유아의 특성 및 운영을 평가한다. 적합한 방법, 결과, 운영 개선을 위한 자료로 평가. 일단 평가는 나 스스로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아무리 평가를 해야 다음에 또 상황에서 운영을 하고 개선하고 이렇게 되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0~1세 영역별 목표 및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0~1세하고 0~1세랑 2세는 영역이 같죠. 귀신처럼 알아야 되는 기본생활, 기본생활, 신체 뭡니까?
신체, 그러니까 보세요. 기본 생활, 신운, 신체 운동, 의사는 소통을 통해서 의사소통, 그 다음에 사회는 관계 속에서 사회관계, 예술은 경험을 통해서 자연은 자연탐구, 기본생활, 신체 운동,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 이걸 한번 바탕으로 또 해봅시다. 목표는 간단해요. 0~1세입니다. 0~1세. 건강하고 안전한 일상에서 경험. 건강한 일상을 경험하고 안전한 일상을 경험하도록 하면 됩니다. 건강하게 생활 습관을 기르게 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표준보육과정을, 그러니까 건강하고 안전한 일상을 경험하면 됩니다. 근데 이걸 경험해서 태도를 바꾸려고 하니까 안 되죠. 습관을 기르려고 하니까. 그냥 우리는 일단은 0~1세는 그냥 기본 생활을 하는데 습관 어떻게 했는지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습관보다 경험 일단 경험. 발달 상황에 맞게 경험. 보세요. 또 어떻게. 자, 내용 범주는 이 내용 범주를 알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아셔야죠. 0~1세 선생님이라면 당연히 몰래 이 기본을 이 정도는 가르치세요. 기본 생활 국가 수준인데 이거 모르면은 안 되잖아요. 자, 보세요. 건강하게 생활하기, 안전하게 생활, 내용 경험하는데 도움을 받아 몸을 깨끗하게 한다. 선생님 도움 받아야 됩니다. 음식을 즐겁게 먹는다. 하루 일과를 편안하게 경험한다. 배변 의사를 표현한다. 0~1세는 자, 안전하게 생활하기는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한다. 상황입니다. 또 안전한 상황에서 교통수단을 이용해본다. 그 다음 위험하단 말에 주의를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0세, 1세인데 뭐 교실에서 뛰는 아이가 있다, 뛴다 하면은 뛰지 마세요 이렇게 요즘은 하는 것보다, 교실에서는 복도에서는 천천히 걸어가 걸어가도록 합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죠. 저도 <laughs> 언어가 잘 안 되는데 갑시다 이러면, 그러면 아이가 할 때 선생님 말로 합시다 할 때 딱 멈추고 주의만 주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또 멈추고 하는데 선생님이 제가 하는 말이 100번을 해야 아이가 행동이 수정이 된다 하잖아요. 위험하다는 말에 주의를 하면 됩니다. 주의. 알았죠? 그 대신에 선생님은 위험하다고 계속 이제 할 때마다 그렇게 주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신체 운동은 뭐가 있을까요? 또 신체 운동은 감각으로 탐색하고 신체 운동을 즐긴다. 감각 탐색을 즐기고 신체 활동을 즐겁게 경험한다.